부지런히 뛰기는 뛰어요. 근데 내 손에 쥐는 것이 없어. 어느 순간엔 분명히 다섯 계단까지 올라갔는데 거기서 뒤돌아보면 제자리란 얘기예요. 태어나면서부터 이렇게 보자기 하나를 이렇게 뒤집어 썼어요. 까만 보자기를 쓰고 태어났어. 그러다 보니 이 살로 인해서 내 사주팔자는 온데간데 없고 내가 꼭 다른 사람 인생을 사는 것 같다는 얘기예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성함 좀. 바쁘기는 누구 말 듣고 오실라게 바쁜데 되는 옷은 하나도 없고 내 손에 쥐는 것도 없어요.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해서는 열심히 한다지만 그 방향을 잘못 잡고 움직인다 그래요. 사람마다 자기가 원하는 방향이 있죠. 하고 싶은 거.
네.
근데 부지런히 뛰기는 뛰어요. 근데 내 손에 쥐는 것이 없어. 그러다 보니까 항상 제자리 걸음이야. 계단을 우리가 하나부터 열까지 올라가야 되죠. 그럼 이게 단계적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어느 순간엔 분명히 다섯 계단까지 올라갔는데 거기서 뒤돌아보면 제자리란 얘기예요. 그게 첫째가 뭐가 잘못됐냐면 본인이 급한 마음도 있지만 급한 거보다 태어날 때부터 엄마 뱃속에서요 육 개월에서 팔 개월 사이에 어머님이 아마 본인을 가졌을 때 많이 놀라셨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 이게 살이 돼서 태어나면서부터 이렇게 보자기 하나를 이렇게 뒤집어 썼어요. 까만 보자기를 쓰고 태어났어. 그러니까 사주팔자가 이게 벗어졌으면 진짜 좋은 사주인데 그러지들 못하니까 내 중심에서도 항상 흔들려. 이것도 아닌 것 같고 저것도 아닌 것 같고 흔들린다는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 이 살로 인해서 내 사주팔자는 온데간데 없고 내가 꼭 다른 사람 인생을 사는 것 같다는 얘기예요. 내 마음은 급하게 움직이는데 내 손에 쥐는 것은 분명히 없다 그랬어요. 근데 이거를 잘 정리를 해 놓으시면 구월부터는 내 손에 쥐는 것이 있고요. 또 하나 내 걸 가지고 움직이는 사주팔자예요. 남 밑에 있는 것보다 내 걸 자그맣게 해도 내 거를 갖고 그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기회가 자꾸 들어와요. 근데 이 기회를 어느 순간에 본인이 사람들하고 잘 접촉하다가도 나도 모르게 움찔해서 자꾸 뒷걸음을 쳐요. 이거는 고쳐야 된다는 얘기야. 이 살을 끼고 태어났어도 내가 고칠 수 있는 것도 고쳐야 돼요.
네. 근데 조금 사람 만나기가 사실 전에 직장 다녔을 때도 그렇고 좀 겁난다고 해야 되나?
음.
저도 그 무슨 말인지는 아는데 <laughs> 막상 또 이 사람을 계속 상대하고 이렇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네, 약간 좀 그런 마음이 큰 것 같아요.
부담스럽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잘 하려고 하다가도 나도 모르게 마음이 빈뜨가 상해가지고 마음을 이 철대문을 가지고 잠가놨어요.
아, 제가요?
응.
아,
본인 스스로가 잠가놓으니까 사람한테 다가갈 수도 없고 그 사람이 다가오는 것 자체도 싫어요. 쉽게 표현하면 다이렉트 얘기할까요? 이거는 조현병이에요. 자기도 모르게 이 병세가 자꾸 들어오면서 자꾸 쌓이고 쌓이다 보면 진짜 영원히 사람들하고 상대를 못합니다. 이거는 본인이 성인이기 때문에, 그리고 머리에 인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고칠 수 있다는 거야, 움직이면. 근데 사람하고 부딪히는 자체가 싫어. 왜? 내가 뭐하러 한 걸음 나서갔다고 다시 두 걸음을 뒤로 내려앉는 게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근데 이거는 조금씩 한꺼번에 고칠 수가 없잖아요. 근데 내 마음 문을 조금씩만 열어놓으세요.
어, 맞아요.
맨 처음에는 이 사이가 되게 좋다가 어느 순간 되면 뒤틀어지니까 그 자체가 싫어서 자꾸 사람 상대를 안 하시려고 한다는 얘기야.
맞아요.
그럼 세상 어떻게 살 건데?
그래서 혼자서 할 수 있는 유튜브, <laughs> 유튜브는 혼자서 만들고 제작하고 편집 제가 하고 다 솔직히 혼자서 하는 거잖아요.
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러니까
근데 거기에도요, 밝은 모습이 보여야 되죠, 사람은. 근데 그늘이 져 있어요, 얼굴에서. 제가 아까 모자를 항상 쓰고 다니세요 여쭤봤죠, 맨 처음에. 그게 왜 그러냐면 모자를 쓰면 안 되는 사람이거든요.
제가요?
예.
왜요? <laughs>
모자를 쓰면 쓸수록 내 자신이 자꾸 움츠려들고 감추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절대 모자 쓰지 마시고 밖으로 표출해서 보여주세요. 아까 말씀드렸고 나 혼자 할 수 있는 거는 얼마든지 하실 수가 있는데 거기서 진짜 밝은 모습, 내가 이 양면성이 아니라 진짜 그 내 본 모습을 사람들한테 보여주면 많은 사람들이 공감을 하고 형성이 돼서 자꾸 들어오거든요. 근데 어느 한순간 보면 이게 순간적으로 눈빛이 싹 변해요. 그건 본인 자신이 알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내가 고쳐야 된다는 거예요. 요만큼이라도 진짜 기분이 나쁘면 자기도 모르게 이게 순간적으로 싹 변하거든요.
약간 마음을 약간 돌린다는 거죠, 제가.
그럼요. 음. 그래서 그거를 고치시란 얘기야.
그러니까 저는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약간 일을 했을 때도 그랬는데 저랑 그 사람이랑 저 괜찮았다가도 서로 생각이 다를 수도 있잖아요. 근데 저는 그 부분을 이해를 못하고 약간 솔직히 커뮤니케이션이 좀 잘 안 된다고 해야 되나? 약간 아 그- 그러니까 그걸 좀 이해를 하고 그거를 뭐 약간 존중하고 이래야 되는데 그게 조금 어렵다 보니까
어려운 게 아니라 싫어요. 그 자체가 싫은 거예요. 제가 그러잖아요. 그래서 나 혼자 <laughs> 앉아서 있는 걸 최고 좋아한다고.
사실 예, 혼자서 혼자만
그러니까 쉽게 표현하면 이건 조현병이에요. 시초란 얘기야. 근데 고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본인은. 내가 요만큼 노력을 하면 이걸 누가 말자고 툭 꽃망울이 이거 지금 몽울이 져서 꽃, 꽃이 필라 그러잖아요. 근데 물을 우리가 한번 듬뿍 져놓으면 그 이튿날 되면 어떻게 해요? 꽃이 펴지죠. 그런 식으로 본인은 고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이걸 안 고치면 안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은 사람들이랑 계속 소통하고 막 이러려고 계속 해야 된다는 거죠.
네. 네. 그렇죠.
접촉하고.
네. 도망가지 말란 얘기야. 쉽게 표현하면.
저는 원래 관심이 요즘에 제일 많은 건 사실 고양이, <laughs> 고양이를 저희 집에서 키운 지 얼마 안 됐거든요. 그래서 가장 관심 있는 건 고양이밖에 사실 없어요.
근데 고양이는 그 애완동물은 너무 많아요.
네. 한데
근데 남 앞에서 열두 가지 색을 내가 보일 수 있는 거는 쉽게 표현하면 모, 모델이 되면 딱 좋은데 모델은 할 수 없고 그 몸매 가지고 모델 못해요. 근데 그 옷은 검정색 입지 마세요.
다 어두운 거밖에 없는데 옷이.
왜요?
아, 제가 최근에 살이 많이 찌면서 맞는 옷이 없어요. 그래서 <laughs> 네.
어, 그래서 본인이 마음 먹고 움직이시면 얼마든지 몸은 만드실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저 좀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아까, 아까 일 인 그런 콘텐츠가 맞다고 하셨잖아요.
네.
괜찮다고 하셨는데 그러면은 그런 영상 쪽으로 가는 게 좋은 거예요?
네.
아니면은 배우나 뭐 가수나 뭐 이런
<laughs>
솔직히 외모는 <laughs> 그렇게까지는 아니지만 예.
아니요, 저 외모 가지고 따지는 게 아니에요. 본인이 그쪽으로 가려 그러면 그만큼 내가 많이 다양성을 갖고 움직여야 되는데 한두 가지뿐이 없잖아요.
예.
한두 가지 가지고는 할 수가 없어요. 내 자신을 자세히 알아야 내가 뭘 하더라도 툭툭 밀고 나갈 수 있잖아요. 근데 가수는 목소리가요, 잘 나가다 어느 순간에 목이 탁 잠겨요.
아, 맞아요. 조금 요- 옛날에는 괜찮았는데 요즘에는 좀 맞아요.
이게, 이게 다 잠긴단 말이야. 근데 이게 왜냐면 성대에서 잠기기 때문에 어떻게 하다 보면 꺽꺽댄다는 얘기예요.
음.
제대로 안 나와서. 그러니까 가수 쪽은 아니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영상도 좋기는 한데 하고 싶은 게 솔직히 너무 많아요. 그래서 <laughs>
많은 게 아니라요. 백 가지 다 가지고 있으면 뭐합니까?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는데 그 중에 최고 난 게 지금 영상이 그나마 좀 낫고, 뭔가를 하려고 그러면 벌써 겁이 나서 나가다가 들어오고 나가다가 들어오는데 그건 필요가 없어요. 칭찬을 하고 싶은 거는 노력을 많이 했잖아요. 안 한 게 아니라 본인 자신이 그만큼 노력을 했단 얘기예요.
네.
노력을 하셨기 때문에 그나마 지금 본인이 이만큼 돼 있고 뭔가를 또 하려고 추구를 하는 거지. 딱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내 중심을 잘 잡아야지 다시 내가 그 세계, 나만의 세계에 갇히면 안 돼요. 이 조현병이 나중에 정신, 정신병이 돼서 나중에는 어디 가야 되겠어요? 정신병원 가야 돼.
싫어요. <laughs>
그죠? 싫죠? 그리고 약 먹는 거 싫잖아요.
약
사람이 늘어져 버리거든요, 그쪽 약은.
지금 약 먹는데.
그러니까 그거는 끊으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자꾸 단단해져, 깨질수록. 그죠?
근데 제가 원래는 그렇게 말하는 게 싫은 건 아니었어요. 근데 솔직히 어렸을 때도 좋은 일만 있었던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네, 네.
제가 아까 그래서 어렸을 적에 혼자 있는 게 많았다고 그러는 거는 왜 이렇게 아무리 될 때까지는 누가 옆에서 봐주고 해줬어야 되는데 그 부분이 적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점점 나 혼자 있는 게 편하고 내가 혼자 뭐든지 하는 게 더 편해요. 그래서 이 상황이 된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 결정을 솔직히 하는, 그러니까 막 조금 혼자서 결정하지 않아도 됐을 만한 문제들을 혼자서 결정하는 일이 많았어요.
네.
그래서 이거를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이거를 같이 의논을 하거나 이거 자체가 조금 저한테는 되게 힘든 일이라고 솔직히 좀 느껴질 때가 많아요.
이제부터 곤쳐야죠. 본인이 곤치려고 그게 조금 더 가면 조현병이야.
아, 그래요?
응. 그 우울증 약 먹고 뭐 하는 거 아무리 누가 뭐래도 필요 없어. 나하고 손가락 걸까요? 삼 년하고 오 년 있다 여기 한번 찾아와 볼래요? 본인 멀쩡한가? 못 와요 여기. 농담 아니에요. 본인이 할 수 있잖아. 할 수 있는 건 하란 얘기야. 누구한테 의존하지 말고 내가 곤칠 수 있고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만들란 얘기야. 그리고 오늘 상담은 저는 여기까지 해드릴게요.
어, 네.
그래서 가서 노력 열심히 하세요. 그럼 좋은 일 있을 거예요. 내가 노력도 안 하고 요만큼 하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면 에휴, 그거 못 써.